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일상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자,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바르게 딱 알고 하시면 너무 좋겠죠. 첫 번째, 기도란 무엇인가? 두 번째, 기도는 왜 하는가? 세 번째, 어떻게 하면 될까? 이런 사고로 항상 여러분들이 사유해서 뭐든지 체계화하면서 생활을 하면 자리가 딱 잡히게 됩니다. 일상에서 여러분 기도를 거꾸로 무엇인가를 잘 모르면 왜 하는가를 해보는 거지. 기도 왜 하세요? 소원 성취하려고요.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그러면 기도는 소원 성취를 하기 위한 수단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 기도를 왜 하는가 해보니까, 아유, 평소에 우리가 늘 덕분에 사는데 고마운 표현하려고 기도합니다. 이렇게 할 때는 기도가 무엇이에요? 기도는 고마운 표현의 수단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기도가 뭐예요? 했을 때, 거꾸로 기도 왜 하는가 했을 때, 기도의 목적을 또 다른 차원에서도 할 수 있다. 지금 내가 이렇게 살고 있음에 대해서 주위가 다 함께 해준 것에 대해서 내가 이분들을 위해서 오히려 적극적으로 고마운 표현을 넘어 보답하는 일을 해야 되겠다 했을 때, 그 보답이 내가 무심해서 한 생각 내어주어서 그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이 잘 이루어지게 하는 것도 기도의 목적이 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한 발 더 가서, 저는 이 지구가 도와준 덕분에 지구에서 잘 사니 내가 지구에 대한 고마움의 보답으로 지구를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이렇게 또 기도의 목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 개개인마다 무엇이 기도다 하고 이렇게 정해서 할 수가 있다 하고 기도에 이렇게 정의는 내려서 열어놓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하게. 그러나 왜 하는가 했을 때는 확실히 그 이유나 목적이 분명한 상태의 기도가 끝났을 때도 자기가 소정의 목적한 바를 잘 이룰 수 있으니까 기도의 목적이 분명해야 된다. 특히 고마운 표현에 우리가 먼저 돌아가신 부모님에 대한 고마운 표현도 있을 것이고, 또 지금 내가 함께하고 있는 하늘에 혹은 땅에 있는 모든 생명체에도 고마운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기도를 어떻게 하면 될까 했을 때, 기도는 특정한 장소와 시간을 정해서 하는 기도와 일상에서 내가 늘 기도할 수 있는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오늘같이 이제 2박 3일 철야 정진 하면서 특히 침묵 철야 정진 이랄 때는 침묵이라는 포인트가 딱 잡혀 있으니까 전부 다 서로 묵언을 해서 특별한 경우는 종이를 가지고 서로 소통을 하고, 안 그러면 무심해서 한 생각 내서 이렇게 정말 침묵으로 이렇게 내가 무심해서 가장 좋은 연이 되어주고, 그리고 무심해서 한 생각 내서 마음과 마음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기도도 체험해보는 아주 좋은 시간이 되지 않나. 철저히 여러분들이 침묵을 통해서 하는 것, 그게 침묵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을 때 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할 때 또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내 혼자서 그냥 덕분송을 할 때보다 이렇게 함께 해줄 때는 그 에너지가 증폭돼서 훨씬 더 기도의 효과가 커진다. 그래서 함께 하는 게 그렇게 좋은 기도가 될 때가 있다. 그래서 오늘같이 이렇게 함께 할 때 그 에너지를 느껴보고, 와, 내 혼자 했을 때보다 참 다르네. 앞으로 이렇게 함께 하는 기도 나도 그런 기회가 주어지면 해봐야 되겠다 하고 또 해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도를 내가 이끌어가는 사람 따라서 가는 기도를 해볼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앞에서 리드해서 기도를 할 때도 있고, 이럴 때도 리드할 때는 확실히 내가 집중력이 높아지고 다르네, 이런 것도 기도할 방법 중에서 체험을 통해서 하고, 그 다음에 기도를 할 때 또 목기를 사용해서 해보는 이런 기도도 상당히 자기가 느낌을 느껴보는 거예요. 내가 그냥 말로서 기도할 때하고 이 목기를 사용하면서 이 울림이 함께 퍼져서 공명과 함께 또 흥이 일으켜서 하는 이런 것도 곁들여서 해보면 확실히 목기를 사용할 때가 또 그냥 할 때보다 또 다른 맛이 있네 하고, 이러면 기도하는 방법을 다양하게 자기가 더 시너지가 날 수 있는 방법들을 동원해서 업그레이드 시켜가면서 할 수도 있다. 특히 이제 시간 관계를 잘 지켜서 상대방과의 약속들이 잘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도 우리 철야정진을 릴레이 이어가는 기도에서는 또 소중하구나. 이 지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는가를 아는 것이고, 그 존재를 알고 나면 오로지 상대방 덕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상대방과 관계를 잘해야 되겠다. 그 관계 잘한 중에 하나가 기도가 포함된다. 왜? 상대방이 어렵다 했을 때 내가 기도해 줘서 해결돼 보세요.
정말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리고 관계가 얼마나 돈독해지겠어요. 어제도 지금 우리가 오늘 신부자님 내외가 오실 건데요. 지금 갑자기 그 30일까지 이게 지금 임대 그걸 맞춰서 이렇게 짐을 빼고 이동하고 있는데 인연이 빨리 오야 그게 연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막 기도해 준다고 올렸잖아요. 근데 인연이 왔는데 이분이 지금 돈을 <laughs> 은행에 여줘야 되는데 돈을 안 여주고, 그게 짐을 어제 가져오도 방에 못 들어가게 돈을 은행에 여줘야지 약속한 대로. 그게 또 돈을 여주는데 5천만 원밖에 안 여주고 나머지는 뭐 못 여주겠다고 뭐 은행하고 이렇게 은행하고 마음이 상해가지고 그래서 뭐 법적으로 공탁해라 그러고 나는 못 주겠다고 막. 그러니까 <laughs> 짐을 갖다 놓고 있는데 돈은 안 여주고 짐을 갖고 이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급히 전화가 왔어요. 뭐 백은 뭐 <laughs> 스승님밖에 없으니까 스승님 이거 해결해 주세요. 뭐. 그래서 딱 뭐 잠깐 1분 기도하고 마음 딱 그분 마음 돌리고. 그게 조금 더 지나니까 그분이 <laughs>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laughs> 은행에 돈을 1억 5천을 꼽아줬어. 그래서 이사를 하고, 그래서 오늘 지금 이제 이사 정리 좀 해놓고 온다고 오후에 지금 온다. 그래서 이게 이제 기도라는 거지. 예를 들면. 그래서 기도는 이렇게 그 상황을 분명하게 해결하는 능력도 기도의 목적 중에 하나다. 근데 우리가 전지전능한 능력자인데 누구나 다 그런 능력이 있는데 그럼 해결을 해내야 될까요? 그래서 기도한다는 거지. 그 기도하다 보면 아, 나도 이제 기도 빨리 받네 막 <laughs> 이런 이야기 하듯이 성취감이 생기면서 자신감이 생긴다 하는데 그게 자기를 믿는 힘이에요. 그 자기를 믿는 힘이 얼마나 굳건하냐에 따라서 성취도가 달라진다. 그래서 기도는 자꾸 성취해 봄으로써 성취감, 자신감이 높아지고 그에 대한 믿음에 대한 힘도 굳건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도 기도하면 된다는 힘으로 그걸 극복하게 된다. 그 기도는 일상생활 자체가 기도여야 한다. 특히 무심에서 한 생각 내주는 이 기도야말로 상대에게 말로 하지 않으면서 자기의 그 나쁜 습관을 바르게 하게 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으로 돌리도록 돕는 기도는 아주 아름다운 기도예요. 왜냐하면 상대한테 뭐 지적해서 왜 그러냐 이런 말 한마디 안 하는데 상대가 알아차리고 싹 바꾸니까 기분이 좋지. 왜 누가 뭐 해라 해서 한 게 아니라 내가 탁 자기 나름대로 느낌 받아서 해냈으니까. 이렇게 멋진 기도를 덕분스쿨에서는 해내야 된다. 가장 좋은 연이 되주는 무심에다가 무심해서 이렇게 진 한 생각을 턱 내서 스스로 해낼 수 있게 하는 기도 성취. 이런 것도 여러분도 꼭 맛보고 일상이 그런 삶이 되도록 오늘 한번 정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함께 있어 대단히 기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